자, 유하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어, 일단 이번 영상은 이제 새로운 어, 이제 신작 게임 엔씨소프트의 이제 블레이드 앤 소울 투가 오늘 또 새로운 정보가 나와서 이렇게 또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번에 이제 쇼케이스가 한 한 달인가 두 달 전에 있었죠? 언제였죠? 이천이십일 년 이월 구일날. 어, 오 개월 전이네 벌써 이게. 어, 오 개월 전에 쇼케이스로 블소투가 새롭게 이제 정보가 나오면서 어 이제 언제 정도의 출시가 될까 다들 또 궁금해 하셨는데, 일단 오늘 칠월 십구일자로 새로운 정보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베일을 벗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이렇게 또 coming soon, 이제 의상이 오늘 첫 번째로 이제 공개가 됐고, 그 다음에는 이제 사가, 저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어 이게 사가 맞나요? 사가? 어 이제 coming soon 해서 이렇게 또 두 가지의 정보가 또 나온다고 합니다. 파이널 이런 식으로 하고, 자, 그래서 오늘 새로 나온 정보는 이제 간단한 의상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해드리면서 블소투에 대한 뭐 클래스 시스템이나 이런 거를 다시 한번 이제 곱씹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주얼 일이랑 이가 이렇게 나왔고, 남캐랑 여캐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간지는 나네요. 뭔가 정갑이다. 그리고 활. 자, 이렇게 있고 이제 투, 미 이렇게입니다. 이게 뭐 어떻게 보면 못생겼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잘생, 어, 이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이게 우리는 지금 저희 방 보시는 분들은 검은사막 모바일에 너무 적응이 돼 있어서 그래. 왜냐하면 어, 자, 한번 이게 왜 그러냐면 어, 자, 저 역해, 아까 방금 보신 역해랑 요 역해랑 요런 역해, 아니면 뭐 요런 다크니스, 아니면 요런 홍련, 어, 또 아니면 요런 리퍼, 이런 캐릭터를 보다가 저런 캐릭터를 보면 이제 못생겼다고 생각하시겠죠. 그쵸? 아, 자, 그리고 이제 미니게임 같은 거나 뭐 포인트샵 뭐 요런 것도 지금 뭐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면 또 이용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거대한 서사를 함께할 주인공 보시면 이제 요런 느낌의 이런 그래픽을 보시면 처음에 커마를 하실 때 요런 느낌으로 아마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예. 어, 진, 진린. 와, 이거 소환사인가? 여씨. 뭐 옛날, 뭐 옛날 피씨 블소 느낌은 있죠. 있긴 한데 이게 그 감성으로만 접근을 하면 엔씨의 함정에 빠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쵸? 자, 그리고 뭐 액션, 월드, 이렇게 또 무기가 여섯 개가 또 있습니다. 어, 이제 법종이라는 무기가 또 새롭게 이제 추가가 됐고요. 피씨에서는 없었던 이제 법종이라는 무기가 추가가 됐고, 건갑, 검, 기공체, 도끼, 활 이런 식으로 여섯 개의 무기가 이제 존재를 합니다. 근데 블소 투 같은 경우는 우리 같은 경우 이제 기존 모바일 게임들은 처음에 캐릭터를 선택할 때 직업을 정하잖아요. 근데 이제 블소투는 그런 게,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이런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먼저 전투의 가장 중요한 요소인 클래스 시스템에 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네.
클래스 시스템은 모든 클래스 타입의 무공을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파티의 구성이나 도전해야 하는 상황에 따라서 플레이어가 가지고 있는 무기 장착만으로 빠르게 전장에 합류하여 그에 맞는 역할을 해낼 수 있는데요. 이는 곧 직업을 선택하는 전작 방식과 달리 어떤 무기를 장착하는지에 따라 클래스가 결정됩니다.
어떤 무기를 장착하는지에 따라 클래스가 결정됩니다. 이거를 반대로 해석을 해보면 어떤 무기를 장착을 하려면 그만큼 여섯 개의 무기를 다 구해야 된다는 소리고, 그게 제작이나 뽑기로, 뽑기는 아마 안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제작으로 나오겠죠. 근데 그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과금을 해야겠죠. 이제 과금 비임이 한참 크게 떠오르는 느낌이죠. 음.
서비스가 이제 시작이 되면 총 여섯 개의 무기 클래스를 저희가 선보이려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오 종의 무기 외에 새롭게 선보이는 무기 타입이 있는데요. 바로 법종입니다. 이 법종은 전투를 보조하고 지원하여 파티원과 문파의 생존을 도울 뿐만 아니라 강력한 중거리 공격을 가지고 있어 솔로 플레이에서도 활약을 펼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통칭 힐러라고 불리는 클래스가 블소투에서 어떤 모습으로 도약하게 될지 같이 즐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게임에서 법종 같은 무기는 본 적이 없는데 동양 판타지에서의 힐러 클래스가 어떨지 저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또 새로운 뭐 정보지만 팔월 달에 정보가 계속 공개된다. 그리고 뭐 의상, 어, 기본적인 의상 영상이 공개가 됐고, 그리고 저번에 이월 달에 얘기했던 대로 쇼케이스, 쇼케이스에서 얘기했던, 얘기했던 대로 뭐 클래스가 이제 무기를 가, 어느 무기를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그 클래스로 결정이 된다. 이런 내용이 있었죠. 그리고 캐릭터 의상 페이지 다시 한번 오픈이 됐다는 소식, 그리고 사전 예약이 종료가 됐습니다. 사전 예약이 종료가 됐다는 거는 이제 조만간 어 이제 오늘 세 시에 종료가 됐죠. 지금 영상 녹화 당일 한 시간 전에 사전 예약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사전 캐릭터 생성도 종료가 됐고, 사전 문파 창설, 이제 오늘 세 시부터 사전 문파 창설도 있고, 뭐 초대 이벤트, 초대 이벤트나 이런 이벤트들도 지금 계속 시작을 했습니다. 조만간 팔월 달 안에 출시일이나 여러가지 이제 정보들이 아마 나올 것 같은데, 그 정보들이 나온 대로 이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계속 전달을 해드리고, 근데 결론은 지금 엔씨가 분위기가 많이 안 좋습니다. 예, 안 좋은데, 어, 아마 블소투를, 오딘을 견제할 게임으로 블소투를 이렇게 출시를 했는데 블소투까지 망한다? 지금 리니지의 매출 일 등도 다 뺏긴 마당에 그것까지 안 된다? 그러면 정말 <laughs> 어, 아, 좀 그쵸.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엔씨게임이 좀 무너지는 걸 보고 싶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는, 운영하는 입장에서 이런 말을 하면 안 되겠지만, 지금까지 리니지라는 게임으로 인해서 모든 게임들이 다 뽑기 게임, 양산형 게임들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어, 정말 앞으로의 모바일 게임의 그 발전을 위해서는 한번 좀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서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아. 해, 유저들이 생각하는 그 해자 운영으로 바뀌면서, 지금 오딘이, 오딘도 솔직히 뽑기나 이런 걸 하면은 돈이 천문학적으로 들어가는 건 맞는데, 어느 정도의 그 소과금 분들이 만족하면서 쌀먹을 하고 있단 말이죠. 어, 그러니까 원래 공생관계가 잘 돼야 돼. 위에서 과금러들은 어차피 잘 놀고, 어, 거래소에서 아이템을 계속 구매를 하고 그 밑에 판을 깔아주는 게 무소과금 분들이란 말이야. 그쵸? 어, 그분들이 이제 아이, 파밍을 해서 그 아이템을 거래소에 올려서 그 위에 사람 과금러들이 그걸 사주면 이제 서로 공생관계가 된단 말이죠. 근데 이제 검사모는, 검사모도 그런 게 이제 부족해서 유저들이 많이 빠진 게 또 있고, 그 다음에 어, 악랄한 운영 때문에, 과금 비행 운영 때문에 이제 리니지나 이런 게임들도 계속 유저들이 이제 발 똑똑해져서 <laughs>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 이 정도까지 설명을 드리고, 블소투도 정보 나오는 대로 계속 예, 간단하게 알려, 이런 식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